여태까지 죄송했습니다. <laughs> 자, 아시죠? 저 노래 못하는 거. <laughs>
노래 치면서? 괜찮겠어?
어... 하다가 안 되면 안 칠게요.
하다가, 하다가 이상하다 싶으면 스탑 해주세요.
<laughs> 네, 손 드시면은 무대 없으면 안 칠게요.
<laughs> 가볼까?
네. 내가 먼저 하는 건가?
가볼게.
응, 어.
예. 그리고 이제 제이슨의 벚꽃 엔딩. 네,
잠깐. 아, 이거 연, 연습한 거 맞죠?
아, 그렇지.
그러니까, 그럼 뭐 나 봐야 돼? 끝, 끝날 텐데.
어? 오, 알았어. 이게 연습이 안 됐어요.
환장하겠어, 이제 형들. <laughs>
이, 삼, 사.
그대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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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여. 음, 그치.
죄송해요.
이걸 해야 돼요.
이게 또, 아, 이거는
딱 빠지면 이 노래가 아니에요, 이게. 긴장됩니다.
이, 삼, 사.
그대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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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여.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. 밤에 들려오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? Oh yeah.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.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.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. Yeah. 바람 불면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의 내 모습이 자꾸 겹쳐 또 흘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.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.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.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. 좋아요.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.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. 예. 그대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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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.